그럼 우리 몸뚱이는 뭐냐? <clears throat> 저 밭에 꽃이 있어요. 그럼 그 열매 보면 씨가 꽉 들어앉아 있어요. 저 키위나 무슨 또 수박이나 무화과 이렇게 쪼개 보면은요, 씨가 꽉 찼잖아요. 우리 마음속에는 어마어마한 씨앗이 꽉 들어차 있는 거예요. 그걸 씨앗 주머니라고 그래요. 바구니라고도 그러죠. 저 농부가 이제 씨앗을 저 봉투에 담아가지고 처음에 이렇게 매달아 놔요. 그럼 그냥 있어요, 언제까지나. 그러나 이 씨앗이 땅에 들어가면은 그 씨는 인이에요. 그럼 땅이라든가 물이라든가 습기라든가 온도라는 게 연이에요. 이 씨가 연을 만나면은 이 싹이 올라오잖아요. 그 씨앗이 우리 마음속에 그냥 새카맣게 가득 들어있다는 거예요. 그것이 지금 눈으로, 귀로, 입으로, 몸으로 막 하루 종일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. 쏟아져 나오지만은 또 우리가 하루 중에 말이에요. 눈으로 보는 게 얼마나 많아요. 귀로 듣는 게 얼마나 많아요. 이 입으로 느끼는 입맛이 얼마나 많아요. 그건 셀 수가 없어요. 어마어마해요. 어마어마하게 계속 받아들이는 거예요. 눈으로 받아들이고, 귀로 받아들이고, 코로 받아들이고, 입으로 받아들이고, 몸으로 받아들이고, 또 우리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도 얼마나 많아요. 여러분이 하루에 생각하는 거 써보세요. 셀 수가 별의별 생각을 다 해요. 신호애락이 그냥 어마어마합니다. 그것이 눈으로 들어오는 것도 씨앗이 돼가지고 내 마음에 보관이 되지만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났던 생각도 또 보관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몸뚱이는 종자 주머니다. 과거의 업장 습기를 가득 담아놓은 바구니다. 씨앗 봉지다. 그러는 거예요. 그게 업인데 그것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받아들였잖아요. 셀 수가 없어요. 그 셀 수가 없이 받아들였던 그 씨앗이 연을 만나면은, 조건을 만나면은 다시 눈을 통해서 귀를 통해서 이 안이비설 신을 통해서 무수하게 막 쏟아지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어마어마하게. 동시에 들어오고 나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 현생이라는 건 뭐예요? 금생이라는 거는 과거에 받아들였던 것이 계속 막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별의별 일이 다 벌어지는 거예요. 내가 전생에 과거에 무슨 일을 안 했겠어요? 별짓을 다 했단 말이에요. 별 생각을 다 하고. 그러니까 그것이 다시 나오면서 별짓이 다 일어나고 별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별 난리가 막 벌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은 사람이 될 만한 짓을 했기 때문에 사람 같은 생각을 하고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잘 산다고 앉아 있는 거예요. 그런데 벌레는 말이에요. 벌레가 될 만한 짓을 했기 때문에 저 숲속에 벌레 가지고 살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자기가 벌레라는 걸 몰라요. 나비는 말이에요. 나비가 될 만한 짓을 했기 때문에 날아다니는 거예요. 근데 나비인지를 몰라요. 우리가 꿈속에 들어있을 때는 꿈이 현실이잖아요. 거기서 그냥 슬프고 괴롭고 막 즐겁고 그러잖아요. 나비는 말이에요. 나비가 지금 나비라는 걸 몰라요. 나비의 꿈을 깨야만 내가 나비구나 라는 걸 알지, 꿈을 깨기 전에는 그것도 하나의 생명체일 뿐이에요. 똑같아요, 생각하는 거는. 우리는 꿈속에 들어앉아 있기 때문에 꿈 밖의 세상 소식을 몰라요. 그 꿈 밖의 세상이 그게 부처님 세상인데 꿈 바깥을 나가보질 못했기 때문에 평생을 살아도 모르는 거예요, 꿈 밖 세상을. 여가 최고인 줄 알고 사는 거예요.